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덕분스쿨의 학생이자 실내반의 강명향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스승님께 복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사실은 갑자기 <laughs> 오늘 법수양님이 저를 체험담을 이야기를 하라니까 어떻게 무슨 말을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 사실 제 내편님이 몸에 신호가 와가지고 좀 많이 건강한 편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 신호가 온 지가 한 4년, 4년 내지 5년 됐는데 정확하게 안 거는 3년 전부터 정확하게 알게 돼가지고 저는 그 전에 덕분스쿨에 입학을 해가지고 열심히 수련을 해가지고 1박 2일 수련도 하고 우리 스승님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실내반까지 올라온 상태였습니다. 그랬는데 저를 복을 주셔가지고 내편님이 너무 건강해져가지고 병원에 가니까 사실은 파킨슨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람인지라 <laughs> 파킨슨이란 병이라는 할 때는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 스승님하고 전화를 해가지고 면담을 했습니다. 스승님, 저희 남편이 파킨슨이래요. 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렇게 하니까 스승님이 하시는 말씀이, 강명향, 저 말 잘 들어라. 파킨슨은 이름이 파킨슨일 뿐이지 절대 파킨슨이란 것은 병이 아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전화 통화를 하는데도 손으로는 저 어깨를 톡톡 두드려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구나. 그래, 지금부터 이 병을 얻었을 때는 무슨 이유가 아니겠나 싶어서 정말 최선을 다해가지고 내편님을 모시고 덕분스쿨을 1박 2일 수련은 뭔가도 일요일마다 갔었어요. 첫째 일요일, 셋째 일요일 그때만 꼭 참석을 하고 내편님을 같이 모시고 갔는데 내편님도 가는 걸 너무 좋아했고, 사실은 그 전에는 덕분스쿨 가자 하면은 내 혼자 갔다 오라고, 너 혼자 갔다 오라고, 나는 그런 거 안 좋아한다고, 나는 모른다고, 전혀 가라는 말을 해도 가지는 안 하고 동조를 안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그 병을 얻고 난 때부터는 맨 앞자리에 앉아갖고 앞자리 두 번째 앉아갖고 선생님 법문도 너무 잘 듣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아 그래, 스승님 말따나 이 파킨슨은 병이 아니고 저를 공부시키려고 온 거구나 이래 생각해서 정말 저는 내편님 때문에 더욱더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정말 열심히 하니까 저는 방금 제가 법수양님한테도 이야기했지만은 항상 저는 스위치를 딱 스승님하고 꽂고 살고 있습니다. 왜? 항상 스승님은 빛과 같이 스승님 말씀만 하고 성담 스승님 도와주세요. 성담 스승님 함께 해주세요. 스승님 함께라서 너무 즐겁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만 해도 스승님 바로 딱 오셔가지고 그래 그래 이 말이 귀에 들릴 정도로 정말 도와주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7월 달에 대표님 때문에 저 지금 나이가 지금 거의 70인데 운전을 배웠어요. 면허증은 있었는데 장롱 면허증이라 가지고 운전을 할 줄 몰랐거든요. 왜? 대표님이 키를 안 줘가지고 전혀 운전대를 잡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막상 대표님이 운전을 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해야 되겠구나 이래가지고 어느 누구 도움도 안 받고 저희 그 주차장에, 저는 빌라에 사는데 저희 주차장이 그리 크지도 않아요. 거기서 정말 선생님 도와주세요 하고 운전대를 딱 잡으니까 달달달달 떨리는데 마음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러면서 앞으로 약간 갔다가 뒤로 약간 갔다가 이걸 이틀을 딱 했어요. 하고 나니까 정말 선생님이 도와주셨는지 저희 같이 사는 분이 501호 분이 내려오셔가지고 아이고 운전을 배우려고 그러는 건 면허증은 있습니까? 네, 면허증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연수를 시켜드릴 테니까 갑시다. 이러면서 저를 데리고 가고 연수를 이틀을 딱 시켜줬어요. 그러고부터는 제가 운전대를 잡고 항상 스승님 도와주세요. 저는 스승님만 계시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왜? 운전을 해야만이 내편님을 모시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서 운전을 배우니까 되더라고요. 지금도 운전을 해가지고 기장까지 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덕분 석굴까지는 너무 멀어서 갈 수가 없어서 못 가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시간만 되면은 내편님 모시고 건강을 위해서 이제 운동도 시키고 정말 열심히 했었어요. 그런데도 이 병이라는 것은 더 나빠지지 좋아지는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좋아질 수는 없지만 더 이상 진행은 안 하게끔 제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하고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저희 이제 아들이, 세계적인 아들이 다 와서 보더만은 엄마 일하다가는 엄마가 쓰러지면 아니다, 이건 아니다. 그래서 내가 모시고 갈 테니까 엄마 건강을 좀 챙기세요 이래 하는데도 그렇다 해가지고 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안 된다 이렇게 부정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선생님 공부 가르쳐준 그대로 그래 덕분입니다 이래 하고, 그래 아들 시킨 대로 하겠다. 그래 네가 시킨 대로. 아들이 사실 부천에 있어요. 그래서 추석에 와가지고 부천에 와가지고 한 달만이라도 부천 옆에 자기 집 옆에 요양병원에 입원을 시키고 엄마 몸을 좀 추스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 그래 그렇게 하고만 하고는 저는 또 간절히 선생님하고 또 딱 스위치를 올려놔놓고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선생님 저는 아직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저를 자고 같이 하고 싶습니다 하고 간절한 기도를 했습니다. 하니까 저희 집 바로 옆에 주간보호센터가 있는데 제가 거기를 가봤는데 거기는 1년을 기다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언제가 될지 모를 정도로 기다려야 된다 하더라고요. 왜? 시설도 좋고 너무 그분들이 친절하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람도 그리 많지 않고 요양원에 9명, 주간보호센터 9명, 18명이 상주를 하는데 정말 그분들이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래 이 집 같으면 내가 얼마든지 맡길 수 있다. 그럼 기다리겠습니다. 해주세요 했는데 이번 추석에 아들이 이제 우리 내편님을 데리고 이제 부천에 간다고 하니까 어머나, 그 주간보호센터 티오가 하나 생겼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올 수 있느냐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네, 갈 수 있습니다. 당장 가겠습니다 하니까 토요일부터 올 수 있는 날 가겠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주간보호센터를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들한테 아들아, 내가 네가 데리고 간다는 건 너무 고맙고 감사한데 그래도 엄마 옆에 있는 게 안 좋겠습니까? 그러면서 주간보호센터 티오가 생겼단다. 여기 보내기로 했다. 이게 엄마 괜찮겠어요? 엄마는 이제는 주간보호센터 가면은 내가 많이 시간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괜찮아 하니까 엄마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그랬다가 또 더 심해지면은 그 요양원도 같이 연결이 돼가 있단다. 요양원에도 사람이 태워가 비면은 그리 보내면 된다. 그러니까 너는 내 마음을 알아달라면서 네가 내를 생각해 주면 너무 감사하고 고맙는데 그래도 엄마 옆에 있는 게 안 낫겠나 이렇게 하니까 정말 저 생각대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선생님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선생님 또 도와주셨네요. 저는 항상 선생님하고 스위치를 연결해가지고 꽂고 있으니까 항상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요양원에 또 티오가 생겼다고 또 올 수 있는다고 묻길래 네, 가겠습니다. 말은 네, 가겠습니다. 보내겠습니다. 왜? 그 티오가 생길 때 안 가면은 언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얼마 전에 추석 세고 9월 30일 날 티오가 생겼는데 그럼 요양원에 보내겠느냐고 보내겠다고 그래 하고 이제 갔는데 또 어떤 분이 연결이 돼가지고 우리 내피님을 좀 더 그때는 정말로 너무 안 좋아서 막 휠체어를 끌고 다녔거든요. 운동하러 갈 때도 휠체어를 가지고 가고 또 걸을 때는 제가 뒤에 따로 휠체어를 탁 가지고 뒤에 따로 가다가 못 걸으면은 휠체어를 탁 대고 그러다 또 몇 발 가다가 또 걸으면은 휠체어를 뒤로 싹 빼고 운동합시다. 이러면 또 걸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래서 안 되겠다 해가 저 동생 남편이 괜찮아 괜찮아. 네, 저희 남편입니다. 자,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덕분입니다. 해보세요. 덕분입니다. 저 동생 이제 제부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한번 보더만은 형님 이래가 안 되겠다고 제가 잘 아는 지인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은 귀를 뚫고 혀를 뚫으면 귀치료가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 손에 이렇게 붙여 있습니다. 내편님도 지금 이렇게 다 붙여놨습니다. 그걸 또 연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기도를 했습니다. 선생님, 이것도 선생님이 연결해 주셨죠. 선생님 감사합니다. 탁 이러면서 스위치를 또 딱 연결하니까 선생님 딱 빛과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제가 대구인데 일주일에 한 번씩 내편님을 차에 태워갖고 가서 귀치료를 하고 왔습니다. 그분도 부처님 공부를 하셔가지고 중생을 나술라고 돈을 한 푼도 안 받고 이 치료를 해주는 분이더라고요. 그러면은 이분이 역시 우리 스승님하고 연결해 주시는 분이구나. 그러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그분이 저를 보더만은 내편님이 뭐 차를 태워가 모시고 이렇게 뒤에는 초보운전 이렇게 붙이고 오는 걸 보니까 너무 또 안 되었던가 봐요. 그래갖고 내보고 실비가 보험이 들어있는 게 있느냐 하길래 있다. 그러니까 그러면 자기 형님이 대구에서 한방병원을 차리는데 거기 실비보험이 된단다. 거기서 일주일 동안 입원을 해가 있으면서 요양을 하면서 저도 몸이 건강이 너무 안 좋네요 하면서 치유를 하면서 내편님을 건강을 좀 챙기고 이 치료를 본격적으로 일주일만 열심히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해가지고 일주일간 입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승님 또 이렇게 저를 갖다가 몸을 쉬게끔 만들어주네요. 스승님 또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이러면서 스위치를 탁 꼽으니까 피카같이 선생님 탁 오셔가지고 환한 모습으로 저를 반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구에서 저번 둘째 주였는데 제가 여기를 교리를 오지 못했습니다. 대구에 입원해가 있는다고. 있으면서 그분이 일주일 동안 매일같이 저를 위해서, 저하고 저 내편님을 위해서 와가지고 이 치유를 해주더라고요. 해주니까 저 사실 요 옆에 사타리에 우리 스승님은 항상 이 신호가 온다 하는데 우리가 이제 알아듣게 하는 말로 탈장이 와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병원에는 가니까 아들이 하도 가자 해가지고 아들한테 못 이기가 따로 갔더만은 수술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거기서 치유를 하고 기도를 하고 하니까 이게 지금 100%는 아닌데 거의 지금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제가 무릎이 사실은 많이 신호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오른발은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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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항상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고 했는데도 더 사랑을 받으려고 더 신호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또 병원에서 이거 역시도 수술을 해야 된다 이러는데 또 간절하게 스승님하고 또 수지를 꼽아가 또 대화를 하고 스승님이 해주시면 모든 게 다 좋아진다고 하니까 그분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가 치료를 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일주일 동안 치료를 하고 와서요. 그래 왔는데 너무 좋아지시는 거라. 저는 그래서 오니까 이제 그 요양원에 9월 30일 날 입소를 시키고 일주일 동안 병원에 입원했다가 오면은 바로 요양원에 들어가겠노라 했는데 어제 그분이 오셔가 걸어놓고 왜 요양원에 연락이 없어요? 이라니까 아, 그 가실 분이 다른 요양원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요양원에 받아주지를 않아가 3개월이 리레이가 돼가 있는데 3개월 동안 더 기다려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저도 아직까지 내편님을 아직까지 내 요양원에를 간다 하면은 저하고 이제는 물론 제가 오고 가고는 하지만은 저하고는 떨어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 마음에서 그게 허락이 안 되더라고요. 하나는 허락하자, 하나는 안 된다. 분별하는 분은 안 된다. 분별 안 하는 분은 된다. 이렇게 싸우는데 결국은 안 하는 게 이겨서요. 어제 그분이 한 달에 한 번씩 그 요양원하고 주간보호센터 하는 그분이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집에 내편님 점검하러 오시거든요. 어제 또 오셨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3개월 이래 됐다는데 3개월 있으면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래 하니까 그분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서로서로 말해라 말해라 이런, 그 무슨 말입니까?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세요. 이러니까 그 가야 해야 될 그분이 몸에 상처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요양병원에서 받아주지를 않아가지고 다시 우리가 맡게 됐는데 이분은 여기서 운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때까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김동호 씨를 못 모시게 됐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이러는데 제가 웃으면서 아닙니다. 너무 잘 됐네요. 너무 잘 됐네요. 저도 사실 아직 마음에서 허락이 안 됐습니다. 이래 했더만은 어머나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느냐고 너무 감사하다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역시 우리 스승님이 아직까지는 광명향이 내편님한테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같이 함께 있기를 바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조금 전에 와서 그 이야기를 했어요. 했더만은 그래 조금만 기다려보자고 하길래 선생님 이것도 다 스승님 하시는 거죠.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그래서 항상 스승님하고 스위치를 다 꽂고 있습니다. 항상 어디서나 어디 가나. 그런데 저도 사람인지라 깜빡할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아 아니야. 선생님하고 또 스위치 꼽아야 돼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래 하고 또 선생님하고 스위치를 딱 꽂고 이렇게 있으면은 선생님이 다 알려주십니다. 그게 우리가 아까 선생님 설명하시는 게 영에서 내려주시더라고요. 무심에만 있으면은 만사가 형통이 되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제가 할 수 있는 대로 이렇게 하면서도 너무 지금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저를 보면은 아우 고생 많이 한다, 수고한다 이렇게 하는데 아니에요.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왜? 저 마음대로 다 하잖아요. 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잖아요. 대표님이 너무 공부를 시켜주니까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만 하면은 모든 게 망사 형통이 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